안녕하세요, 자동차 팬 여러분. 오늘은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 미래형 스포츠카 2026년형 BMW M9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BMW M 시리즈 역사상 가장 대담하고 진보적인 디자인을 가진 차량으로 퍼포먼스와 럭셔리의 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파란색 마름모 2026년형 BMW M9 외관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하나의 예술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를 보면 BMW 전통적인 kidney 그릴이 미래지향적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이전보다 훨씬 슬림하고 날카롭게 다듬어진 그릴은 블랙 high glossy 마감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으며, 그릴 내부에는 active air vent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고속 주행 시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극대화해줍니다. 헤드램프는 레이저 LED 기술이 적용되어 있으며 별표 별표 Y 자형 주간주행 등 DRL 별표 별표은 BMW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야간에 보면 전기차처럼 빛나는 그릴과 함께 M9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큰 파란색 마름모 측면으로 넘어가 보면 M9은 그야말로 낮고 넓은 차체 비율을 자랑합니다. 전장 4950mm, 전폭 2050mm, 그리고 전고 1250mm로 설계된 이 차량은 마치 트랙 위를 달릴 준비가 된 슈퍼카처럼 보입니다. 휀더는 전형적인 M 시리즈답게 넓고 근육질이며 휠 아치에는 22인치 경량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카본 파이버 사이드 스커트와 aerodynamic 라인이 차체의 흐름을 더욱 매끄럽게 연결해 줍니다. 도어 핸들은 flush 타입으로 설계되어 차량에 가까이 가면 자동으로 돌출되며 문을 열면 조명이 켜져 미래적인 감성을 선사합니다. 큰 파란색 마름모 후면부는 그야말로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테일램프는 3D OLED 기술이 적용된 슬림한 형상으로 주행 시 유려한 애니메이션을 통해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리어 디퓨저는 카본 소재로 제작되어 경량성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갖추었으며, 양쪽에 배치된 쿼드 머플러 팁은 전통적인 M 시리즈의 공격적인 스타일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리어 스포일러는 active 타입으로 고속 주행 시 자동으로 전개되며 downforce를 높여 차량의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큰 파란색 마름모 BMW M9은 총 7가지 고유 컬러로 출시되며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색상은 Frozen Marina Bay Blue, Black Sapphire Metallic, 그리고 M 전용 컬러인 Imola Red입니다. 또한 선택 사양으로 별표 별표 무광 마감, matte finish, 별표 별표도 제공되어 더욱 특별하고 존재감 있는 외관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큰 파란색 마름모 M9의 디자인에는 단순한 아름다움 이상이 숨겨져 있습니다. 차체 전면부터 측면, 그리고 후면까지 이어지는 모든 라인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최고의 성능을 이끌어내기 위한 공기역학적 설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보닛에는 별표 별표 heat extractor, heat extractor, 별표 별표가 삽입되어 엔진룸의 열을 효율적으로 배출하며 측면의 vent와 함께 공기의 흐름을 유도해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큰 파란색 마름모 M9에는 M 시리즈만의 고유 디테일이 곳곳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M-wing 타입, 브레이크 캘리퍼는 대형 M 퍼포먼스 브레이크와 함께 눈길을 끄는 색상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릴, 범퍼, 디퓨저 등에는 M 로고가 절제되게 삽입되어 퍼포먼스 브랜드로서의 자부심을 드러냅니다. 큰 파란색 마름모. 아직 BMW는 M9 위 powertrain에 대해 정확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또는 고성능 전기차, 퍼포먼스 EV 형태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정보는 M9이 단순한 스포츠카가 아니라 지속 가능성과 미래 지향적인 기술력까지 품은 모델임을 암시합니다. 큰 파란색 마름모. 2026년형 BMW M9은 기존의 자동차 디자인에 대한 모든 고정관념을 깨는 모델입니다. 외관은 날카롭고 대담하며 디테일은 정교하고 고급스럽습니다. 그 어떤 각도에서 보더라도 완벽한 비율과 정제된 곡선을 자랑하는 M9은 BMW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상징하는 아이코닉한 모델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2026년형 BMW M9 위 외관 디자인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퍼포먼스카를 넘어 디자인과 기술, 감성까지 완벽하게 조화된 미래의 아이콘입니다.
We are happy to take a deep look at the exterior of this vehicle together with to you on channel Car Club. If you are curious about more of the latest car information and design analysis, don't forget to like, subscribe and turn on notification. Thanks for watching. This is Car Club.